오늘은 고린도 교회 이야기인데요. 일단 음식에 대한 오해, 오늘 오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처음에 음식에 대한 오해입니다. 성경에서 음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광야에서부터 보시면 알겠지만 광야 생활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셔야 먹을 수 있었어요. 없으면, 뭐 안 주시면 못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의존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주시면 선물이에요. 얘네가 잘해서 주는 게 아니고요. 뭘 이쁜 짓을 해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하루에 만나, 일용할 만나. 그렇죠? 그렇게 주는 거예요. 그냥 오늘도 아무 일도 안 했는데 눈만 뜨니까 또 만나가 내려오고. 그래서 그리고 또 신약으로 넘어오면 예수님께서 참 먹을 걸 많이 주십니다. 물고기를 못 잡는 제자들에게 그물 저쪽 던져 했더니 물고기를 엄청나게 잡게 하시고, 뭡니까? 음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데 이분이 누구예요? 그러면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포도주. 요한복음에서 첫 번째 기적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다 떨어진 포도주를 만드신 일이었어요. 포도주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축복의 상징입니다. 포도주. 포도가 많이, 노아 이야기를, 저 노아 말고요. 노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노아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방주에서 내린 다음에 농사를 시작해서 포도나무를 많이 열었죠. 축복의 상징이에요. 포도나무는. 포도를 걔네들이 주식이 포도입니까? 아니고 포도주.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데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 아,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주최 측의 어떤 최대 실수죠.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만드십니다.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구약에서도 포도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 신약에서도 포도주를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오병이어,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던 그 하나님을 빗대어 광야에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 그렇죠? 예수님은 구약에서 음식을 내려주시는 하나님과 비유됩니다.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신약은 명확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음식을 내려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음식을 주셨다. 하나님이시다 라는 걸 명확하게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주셔야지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음식을 먹을 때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죠? 그래서 감사기도하고 먹는 거죠. 그런데 때때로는 우리가 너무 바쁜 삶을 살다 보면 음식을 대하는 태도가 살짝 이런 것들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너무 바쁜 삶을 살다 보니까 아, 진짜 빨리 때워야 되는 그 어떤 수단으로 생각하고 미션으로 생각하는 거죠. 저희 맨날 아침을 먹을 때 저희는 차 안에서 먹어요. 아이들 등원시키는 그 차 안에서 항상 삼각김밥과 샌드위치와 빵과 운전하면서 옆에서 이제 뒤에서 다정상과 이렇게 손이 이렇게 나와 쑥 와요. <laughs> 이렇게 받아서 먹고 운전하고 아이들도 그렇게 해서 먹여서 유치원 보내고 바빠요. 뭔가 감사함으로 먹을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현대인들 보면 다 편의점에서 영상 보면서 라면을 막 먹어요. 그리고 빨리 해치우고 빨리 또 가야 돼. 공부하러 가야 되고 도서관 가야 되고 학원 가야 되고 바빠요. 뭔가 이 식사를 대하는 음식을 대할 때 참 어떻게 서글픈 생각인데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주신다는 생각으로 은혜로 먹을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의 바쁜 삶에 맞춰져 있어요. 우리의 음식을 대하는 태도가. 자, 우리가 가능한 한, 여러분, 가능한 많이 먹을 수 있는 상황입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절제예요, 절제. 이 풍요로움 속에서 하나님이 빠지면 무절제가 되고요. 그게 죄가 됩니다. 스펄전과 무디의 일화가 있어요. 스펄전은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고 무디는 미국의 유명한 복음 전도자예요. 정말 무디가 실제로 영국에 건너가서 스펄전을 만나고 서로 대화하면서 무디가 굉장한 감명을 받았다고 해요. 스펄전에게. 여기에서 생긴 일화인데요. 진짜인지 아닌지는 확인이 안 됐지만 이런 일화가 있어요. 무디가 영국으로 건너가서 스펄전의 문을 두들깁니다. 스펄전이 나오는데 담배 파이프를 물면서 나오더래요. 그러니까 무디가 보고, 아니 거룩하지 못하게 설교자가 담배를 물고 나오더냐. 그러니까 스펄전이 이런 말을 했대요. 무디의 배를 보고, 당신의 배도 그렇게 거룩해 보이진 않는데요. 뭐냐면 절제하지 못하고 먹은 내 배도 죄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독교에서 정하는 7가지 죄악 중에 폭식이 들어갑니다. 절제하지 못한 무절제가 들어가요. 폭식, 폭음 다 죄에 기독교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뷔페 가서 절제할 수 있어요? 안 되죠. 저 태욱이가 처음에 저를 무한리필집에 엄청 끌고 다녀가지고 저 힘들었는데 무한으로 못 먹겠어요, 저는.
가능한 한 많이 먹을 수 있는 환경이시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절제입니다. 여러분에게 시간이 예를 들어서 하루에 자유시간이 주어졌어요. 만약에 엄마 아빠 다 집에 나가셨어요. 나 혼자 집에 있는 상황이에요. 나 혼자 오늘 하루 휴가예요. 여러분 핸드폰 최대한 몇 시간 보실 수 있으세요? 세보신 분? 자유 10시간. 자, 한번 해보신 분 있으세요? 경험 있으세요? 제일 힘든 게 이 핸드폰 잠금 버튼을 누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죠? TV를 계속 켜놓고 계속 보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 전원 버튼을 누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게 절제가 안 돼요. 이 나에게 많은 시간이 주어진 이 환경 속에서 절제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이 들어가면 시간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여겨지게 되면 절제하게 돼요. 이 시간 나에게 하루 하나님이 주어진 시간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어우, 빨리 끄고 다른 거 해야지. 뭐라도 해야지. 제가 1박 2일 제주도를 다녀왔는데 어제 도착했는데 저에게 거의 이틀간의 시간이 뭘 놀러 간 건 아닙니다. 제 전시 때문에 갔다 왔는데 숙소에 있는데 저희 집에 없는 TV가 있는 거예요. TV를 켜놓으니까요. 제가 마비가 됐어요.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꺼야 돼. 나 지금 설교 준비하려고 다 책도 가져갔거든요. 성경책도. 성경책 다 침대에 놓고 계속 이러고 있는 저를 발견합니다. 아, 시간 안 되는데. <laughs> 안 되는데. 와, 끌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설교가 아니었으면 저는 아마 그날 TV를 계속 봤을지도 모르겠어요. 설교였기 때문에 제가 힘겹게 끄고, 네. 우리에게 이 풍요 속에서, 자유 속에서 하나님이 빠지면 이렇게 우리는 다시 무절제 속에서 또 세상 사람들과 같은 어떤 죄를 짓게 됩니다. 노아 얘기를 다시 해보려고 하는데 노아가 포도나무 농사가 되게 잘 됐어요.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마셔서 취했죠. 자, 이것이 바로 전적인 예예요. 성경에서는 음식은 선물이지만 너무 과하게 먹는 건 죄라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술도 포도주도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기분 좋게 하지만 많이 먹으면 죄라고 얘기합니다. 초대교회에서도요, 폭식과 폭음이 문제가 됐어요. 지금 오늘 읽은 고린도전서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지만 유다서와 베드로 후서에도 폭식과 폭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오늘 읽지 않았지만 오늘 11장 30절에 보시면 이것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몸이 약한 사람과 병든 사람이 많고 죽은 사람도 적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폭음과 폭식 때문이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절제가 안 되는 거죠. 자, 우리 음식에 대한 오해를 했죠. 이제 잔치에 대한 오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 역시 음식에 대한 오해도 있었지만 잔치에 대한 오해가 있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의 식사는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의미해요. 하나님 나라의 잔치예요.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제자들과 많은 식사를 하셨죠. 먹고 마셨어요. 그게 왜 그렇게 식사를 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밥을 드셨을까요? 함께 모여서. 그게 하나님 나라 잔치를 상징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왜 저자는 죄인들과 먹고 마시는가 할 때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회개하고 돌아온 죄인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먹고 마실 것이다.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한 거예요. 끝까지 의인인 척하고 회개하지 못한 너희들은 여기 잔치에 못 들어오지만 회개한 죄인들은 나와 함께 먹고 마실 것이다. 이거 그래서 그렇게 먹고 마셨던 거예요. 자, 보통 잔치는 먹고 즐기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 결혼식 많이 가보셨지만 식 다 끝나고 먹지 않고 내가 오늘은 식이 11시면은 막 그 전에 먹는 사람도 있어요. 몇 시부터 먹을 수 있다라고 나와요. 먼저 온 사람이 먼저 먹어요. 많이 먹어요. 자유예요. 취하든 안 취하든 자유입니다. 잔치는 원래 그런 거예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도 잔치는 이런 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잔치라고 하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의 잔치라고 하니까 잔치구나 했는데 신분과 직업들이 다 달랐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같은 시간에 모일 수가 없었어요. 돈이 많고 여유가 있고 자유인들은 빨리 옵니다. 먹을 것 잔뜩 싸들고 교회에. 그런데 하루 종일 일해야 하는 노동자들과 노예들은 겨우 예배 시간 맞춰 옵니다. 근데 왔는데 이미 다 먼저 온 사람들이 먹고 배부르고 취하고 난장판이에요. 우리가 먹을 건 없어요. 이게 지금 고린도 교회 상황인 거예요. 바울은 이 모임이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지금 너희들 이미 고린도 교회는 분열이 되어 있어요. 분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한데 너희들은 지금 교회를 업신여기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스도의 몸을 업신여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 이런 것이 아니다 이거예요.
하나의 몸을 이루는 식사가 바로 교회 식사입니다. 그리고 성찬입니다. 여러분, 우리 10장 17절 한번 볼게요. 여러분, 10장 17절. 10장 17절 찾으셨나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네, 떡이라고 나와있죠. 빵은 하나인데 여러분들은 여러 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빵을 어떻게 했어요? 다 떼어서 같이 다 먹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한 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몸을 이루는 식사가 뭐냐면요, 여러분. 몸이 뭐예요? 우리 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 공동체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머리 되시고, 그 다음에 우리는 여러분의 각 그 예수님 몸의 부위예요. 팔, 다리, 오른팔 해드릴게요. 오른팔, 그 다음에 뭐 발바닥, 뭐 이렇게 무릎, 다 하나의 부위가 되는 거예요. 머리는 예수님. 이게 교회예요. 자기 몸을 살피고 먹어라. 뭔 뜻이냐면요, 내 몸을 살피고 먹으라는 게 아니고요, 우리 교회 공동체를 살피고 먹으라는 뜻이에요. 지금 분열된 교회, 고린도 교회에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빵 먹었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같은 몸이 되었습니다. 어떤 몸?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일부가 된 거예요. 이게 교회예요. 내가 먹은 빵, 내 앞사람도 먹었어요. 그리고 뒷사람도 먹었어요. 우리 목사님도 먹었고 저도 먹었어요. 아이들도 먹었고 또 저희 어머님이 계셨다면 노인분들도 먹는 거예요. 특별한 빵이 아니에요. 예수 목사님이 드시는 빵이 특별한 빵이 아니고 제가 먹은 빵은 다른 빵이 아니에요. 다 같은 빵을 이거는 주님의 몸을 의미합니다 하고 뜯어서 다 나눠서 같은 빵을 먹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 같은 그리스도가 안에 계시는 거예요. 한 몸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찬의 의미예요. 이게 교회 식사입니다. 이게 교회 잔치예요. 직분이 있는 사람들도 이걸 먹었고 아무 역할이 주어지지 않은 사람도 이걸 먹어요. 노예도 먹어요. 노예가 먹었던 걸 정치인도 먹어요. 주인도 먹고 자유인도 먹어요. 교회 지도자도 먹고 이방인도 먹고 유대인도 먹어요. 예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도 먹고 분별의 은사가 있는 사람도 먹고 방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도 먹고 아무 은사가 없는 사람도 이걸 똑같이 먹어야 돼요. 그러므로 뭘 느껴요? 하나구나. 한 몸이구나를 느끼는 거예요. 내가 먹은 빵이 더 특별한 게 아니고 저 높은 사람이 먹은 빵이 더 특별한 빵이 아니구나.
더 많이 떼어 먹고 적게 먹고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 빵을 다 떼어 먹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손수 떼시고요. 여러분이 손수 제가 떼어 주고요. 여러분들이 떼어 먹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한 빵을 우리가 여럿이 먹었기 때문에 우리는 각자 각자가 몸이 아니라 한 몸이다. 이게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한 시간 동안 여러분 설교로 여러분 우리는 한 공동체입니다라고 떠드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있어요. 한 시간 동안 여러분 우리는 다 같이 분열하지 마시고 우리 각자 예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한 시간 동안 떠드는 것보다요, 빵 하나 딱 들고 떼어주는 게 더 효과가 있는 거예요. 10분, 30분. 성찬은 예배에서 빠지면 안 되는 가장 큰 요소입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뜻이 그리스어로 에클레시아인데, 에클레시아가 무슨 뜻이냐면요, 원래는 그냥 모임이란 뜻이에요. 의회, 모임. 모임이 교회만 있나요? 다른 모임도 있잖아요. 정치 모임, 의회. 그걸 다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어를 쓰는 사람들에게 에클레시아는 그냥 모임이에요. 근데 이거 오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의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임은 다른 거예요. 나를 위해서 먹었던 잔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내 배를 채우기 위한 잔치가 아니라 우리의 몸을 돌아보는 잔치, 우리의 몸을 이루는 식사입니다. 누가 먹지 못하던, 누가 배고프건 내 알 바 아니지. 그건 그들의 문제지. 난 자유인인데 시간이 많아. 뭐 하라고? 기다려야 돼? 아, 걔네들이 와서 먹으면 되지. 근데 먹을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분열이 돼요. 11장 오늘 우리가 읽은 장의 33절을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그러므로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먹으려고 모일 때는 서로 기다리십시오. 기다려라. 기다리십시오. 자, 우리는 지금 이제 예배 시간에 이렇게 성찬이 되어 있고 끝나고 식사 애찬이 있지만 초대교회 때는 이게 구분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나 여러 예배 형태를 보면 어떤 형태였을 거라고 추측을 하냐면 모여서 말씀을 읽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함께 식탁으로 가서 식사와 성찬을 같이 한 것 같습니다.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빵을 같이 모여야 돼요. 근데 너네들이 늦게 온 사람들이 예배는 못 드려도 기도는 못하고 설교는 못 들었어도 먹을 때는 기다리라는 거예요. 늦게 온 사람들보다 먼저 먹지 말고.
왜 같이 먹어야 됩니까? 이제 공동체적인 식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왜 같이 먹어야 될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성찬을 나 자신만 돌아보고 내가 지금 먹어도 되는 상태인지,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고 먹었다면, 이제부터는 오늘 제 설교를 들은 이후부터는 같이 공동체적으로 같이 먹는 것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봅시다. 여러분 몸의 부위가 한 부분이라도 아프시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세인이도 그렇고 발바닥이 아프건 손톱 끝이 아프건 여기 살짝만 찢어져도 아프잖아요. 신경 쓰이잖아요. 손톱 조금만 깨져도 너무 아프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몸인데 우리 부위 중에 한 분이 아파요. 그러면 편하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돌보게 돼요. 성찬을 할 때 누가 아픈가, 누가 먹지 못하는가 돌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자, 빵을 떼는데, 그래서 돌본다는 건 뭐냐면 빵을 뗄 때 나는 배부른 사람, 나는 그렇게 배가 고프지 않은 사람인데 이쪽에 배가 고픈 사람이 있어. 나는 주인이라서 자유인이라서 먹을 게 뭐 집에서도 많이 먹어. 근데 여기 노예라 먹을 게 많이 없어. 여기 와서 먹는 게 유일한 식사야. 돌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빵을 뗄 때 빵 양이 이만큼이에요. 내가 많이 뗄 거를 적게 떼는 거예요. 그리고 빵을 주고 상대적으로 많이 먹지 못했던 그 사람을 많이 떼게 하는 거죠. 성찬, 우리는 약간 의식, 의례로 하지만 이 사람들은 식사예요, 진짜. 성찬은 밥이에요. 이거 빵 아니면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쫙 있어요. 몸을 돌본다는 건 이런 거예요. 아, 저기 좀 많이 먹어야 될 사람들이 좀 있네. 내가 조금만 떼야지. 그리고 또 누가 먹지 못했나? 왜 못 먹었지? 돌보는 거예요. 이게 같이 공동체적으로 식사하는 거고 우리의 몸을 돌보는 겁니다. 부위를 살피는 거예요. 제가 다정사모한테 자꾸 혼나는 거예요, 이게. 눈치 없이 자꾸 많이 먹지 말아라. 애들 먹을 반찬을 그렇게 <laughs> 집어먹지 말아라. 저도 스팸 좋아하고 저도 햄 좋아하는데 어떻게 이걸 뭘 무의식적으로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정사모가 그걸 다 먹었어. 왜? 아니, 애들 먹으려고 하는데 그걸 다 먹냐. 제가 자주 혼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의식하게 안 먹어요. 잘 남겨놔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들이, 특히 어머님들이 그렇게 안 드셨나 봐요. 그리고 저희들이 식사가 끝나면 그때 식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일단 먹게 하는 거죠.
여러분 가족은요, 여러분 목사님네 가족이나 우리 행아, 태우 다 가족끼리 식사 한꺼번에 하루 자주 하십니까? 저희는 유일하게 저녁 때 자주 함께 유일하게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요즘 가정이 많이 깨지는 이유가 무엇이냐? 같이 식사를 하는 시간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만큼 유대감이 없어졌기 때문에 가족들이 많이 깨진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가족들끼리 식사 힘들죠. 퇴근 시간도 다르고 뭐 일정도 다르고 왔다가 다시 나가야 되고 같이 먹기가 힘들어요. 근데 같이 먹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관계는 계속 가는, 그 가족은 끈끈하고, 목사님네 가정에 할 말은 아니에요. 제가 엄청 끈끈하기 때문에 제가 근데 노력하는데 저희 쉽지 않죠. 저희 아이들도 제때 밥 먹는 게 훈련이 안 돼 있고, 같이 식사를 해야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같은 몸이라는 거죠. 반찬, 우리 저희 식사할 때 생각해 보세요. 그쪽에 반찬 없어? 주잖아요. 밥 더 드세요. 더 퍼드시. 우리 계속 같이 식사를 할 때만 봐도 서로를 돌보는 게 느껴져요. 누가 부족하지 않은가? 부족하면 더 드세요. 이렇게 돌봅니다. 여러분, 교회가 함께 먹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함께 먹어야 될 때 서로를 돌보게 되고 우리는 하나가 되게 합니다. 요즘 예배의 형태가 뭘까요? 코로나 이후로도 그랬지만 같이 모이는 것이 의미 없게 선택이 된 것 같아요. 뭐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지, 뭐 TV로 예배 드리지. 혼자 찬양하면 안 되나? 혼자 기도하면 안 돼? 혼자 집에서 예배 드리면 안 되나? 뭔가 예배도 음식을 대하는 것처럼 뭔가 때워야 되는 것으로 바뀌어지고 있어요. 미션을 오늘 예배 드리기 싫은데 나가기 귀찮은데 집에서 하지 뭐. 성경 이렇게 보고 기도하고 끝! 예배 다 드렸다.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가 얘기합니다. 기독교를 자꾸 사적인 예배로 만드는 거는 기독교회를 모욕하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기독교는 공동체적인 종교다라고 얘기해요. 자꾸 혼자 찬양할 수 있죠. 여러분 혼자 찬양하세요, 많이. 그런데 함께 나와서 같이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함께 부르는 거에 비견할 수 있을까요? 함께 혼자 집에서 빵과 포도주 떼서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같이 떼는 거와는 비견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한 몸을 이루는 놀라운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찬은 신비입니다.
우리는 함께 구원받은 존재고요. 함께 죄와 싸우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함께 여기서 죄를 고백하고 함께 돌아보는 거예요. 함께. 그리고 믿음이 약한 자도 있고 믿음이 많은 자도 있어요. 그럼 서로 함께 나눕니다. 믿음이 많은 자는 내 믿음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더 믿음이 굳건해지고, 믿음이 약한 자는 나의 부족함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사람에게 그 내 부족함을 채웁니다. 함께 가는 거예요. 배가 함께 가듯이. 이것이 교회 공동체, 예수님께서 말씀 왜 굳이 12명을 세우시고 12명이 함께 움직이셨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과 싸워야 돼요. 어떤 세상? 나만을 위해 먹는 것이 최고다. 나를 위해 먹는 세상의 그 생각과 싸워야 돼요. 나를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함께 먹는 것. 그리고 우선 내가 잘 돼야지라는 그런 생각, 세상의 생각과 싸워야 돼요. 같이. 안 되죠. 잘 안 돼요. 세상은 다 내가 먼저 잘 돼야지, 바보야 손해보지 마라고 말을 하는 세상에게 여러분 싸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교회 나와서 그런 생각들과 싸워야 됩니다. 반대 현상이 있어요. 반대로 저희는 돌보고 싶은데 <laughs> 돌봄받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에 소속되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들이 반대로 또 있어요. 요즘 젊은 부부나 젊은 청년들 가운데 부담스러워요. 나를 챙겨주는 게 싫어. 난 뭐 잘 살고 난 괜찮은데 자꾸 왜 나를 축복해줘. <laughs> 그죠? 반대 현상이 또 있다는 게 문제예요. 우리는 돌봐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충만한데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좀 그럴 때가 또 있어요. 그분들에게 또 우리 여기는 없겠지만 그분들도 우리의 초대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예수님께서 잔치를 초대했을 때 거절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막 바빠요. 소를 샀는데 소를 키워야 돼요. 결혼해가지고 시간이 없어요. 와이프랑 같이 있어야 돼요. 바빠요. 라고 예수님의 잔치를 거절한 사람들이 비유합니다. 거절하시면 안 되고 이 진짜 이 공동체에 들어오셔서 함께 신비로운 연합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연합 얘기를 잘 안 하죠. 어떤 목적이 있을 때만, 뭔가를 얻어낼 때만 연합하지, 다시 목적이 이루어지면 또 흩어집니다. 연합하지 않은 세상 속에서 저희는 계속 연합하고 죄와 싸워 나가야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성찬할 때 여러분 기억합시다. 우리 안에 같은 것들이 들어있다. 이제는. 그래서 같은 것이 들어있으면 그 사람을 무시하거나 뭔가 모욕적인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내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이 사람에게 들어있기 때문에 무시하거나 지위가 낮다고 낮게 보거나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령의 은사를 엄청나게 받은 교회죠. 그 은사대로 분열이 일어나고 또 지도자별로 난 이쪽 파, 난 이쪽 파, 난 저쪽 파 분열이 많이 일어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먹을 때도 같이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교회가 아니고 오히려 교회를 멸시하는 것이다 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우리 기억합시다. 우리 안에 같은 몸이 들어있고요. 한 몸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오늘 제가 딱 성찬할 때 고민했어요. 포도주를 마실 때 여기 저희 아내와 아기가 저쪽에서 못 먹고 나오는 거예요. 제가 순간 가서 줄까? 왜냐면 제가 오늘 설교가 같이 먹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생각이 있는, 줄까 말까? 평소대로 그냥 올까? <laughs> 못 먹으면 어쩔 수 없고라고 이렇게 올까? 아니면 오늘은 다르게 가서 줘야 되나? 진짜 수백 번 머릿속에서 1초간 돌았던 것 같아요. 제 몸이 원래대로 열기로 왔지만 누가 못 먹었나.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에 구애받지 맙시다, 여러분. 성찬할 때는 우리가 이걸 안다면 누가 못 먹은 사람이 없나. 왜 너는 안 먹어? <laughs> 뭐 정죄할 필요는 없지만 나중에 이 사람에게 대해서 또 관심을 갖고 왜 오늘은 안 먹었는지 또 이렇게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한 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